손이 안 녹게 저어서 편집을 해야 되겠다. 저 수도. 저 잘라야 되겠다.
그거만 잔 그거 물 그거만.
어.
한 입 드실래요?
분갈이 하려고 지금 요 아이를 하나 준비했는데, 요 아이 종자는 마리아 종자인데 복륜금입니다. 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라온 마리아는 아니고 좀 더 고급스러운 고급 종자의 마리아이고, 지금 고급 종자이다 보니까 작은 화분에서 뿌리는 활착을 다 했는데 오래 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요 아이를 좀 더 조금은 더 큰 화분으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밑에 흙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아, 켜켜이 종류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휴가토, 이건 동양난, 요거는 아 요거는 지렁이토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쓰는 어떤 부숙 유기질 비료의 상토, 우리가 상토라고 하는데 바로 요겁니다. 요런 거. 나무나 이런 그 산에 가면은 나뭇잎이나 나무 가지가 썩어서 생긴 그 비료를 부숙 유기질 비료라고 하는데, 그 부숙 유기질 비료 있고, 여기 지금 흙이 좀 이제 좀 배합토가 조금 올라간 것 같습니다. 요거를 섞어 놓으면 요 상태가 되는 거죠. 보면은 보통 흙을 만들 때 보통 뭐 농장마다 다 다르죠. 네 가지, 다섯 가지 넘는 곳도 있고 열 가지가 넘는 곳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 흙은 한 그 중간 정도 되는 개수의 종류가 들어갔고, 어, 흙을 보면은 좀 포실포실한 느낌이 나요. 이렇게 좀 질척한 느낌이나 상토가 많아서 너무 가벼운 느낌도 아니고, 또 마사를 많이 넣어서 무거운 느낌도 아니고, 참고로 여기는 마사는 안 들어갔습니다. 지금부터 사, 이거 한번 심어보게, 심어볼게요. 지금 옆에서 손 보이는 분은 다몽 사장님입니다. 다몽다육. 요거는 지금 사장님 요거 보면은 이건 마리아, 제가 요 종자는 설명을 했거든요.
네.
아, 마리아 복륜금이고 고급 종자라는 거 설명드렸고, 화, 요 뿌리 보시면은 지금 뿌리 자체는 그렇게 오래 되진 않았어요.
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 아이는 지금, 아, 요 아이의 뿌리는, 어, 뿌리 활착을 해서 좀 더 큰 화분으로 옮겨 심기 위해서 분, 분 작업을 하는 겁니다. 아, 뭐 하엽도 밑에 보니까 별로 하엽도 없고, 그리고 깨끗한 상태인 것 같아요. 비교적 뭐 깍지도 없이 깨끗합니다. 요 아이 화분에 한번 옮겨 심어 볼게요.
지금 요런데 새뿌리가 지금 깜, 음, 음, 음.
아, 여기 보입니다. 지금 아, 보입니다.
여기 새뿌리가 맞지만, 예.
아, 새뿌리가 하얗게 나오는 거.
지금 작은 화분에서 조금 시간이 얼굴은 작아도 좀 기간이 오랫동안 있었는 것 같아서 요 흙을 그대로 두고 심어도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잔뿌리 요 안 다치게, 잔뿌리 안 다치게, 어, 잘 이렇게 해서 흙을 음, 뿌리에 붙었는 흙을 깨끗하게 털고 이 정도로 상처는 안 날 정도로 하고, 예.
방, 어, 방금 사장님께서 요거를 보시면은 흙을 털고 털어도 되고 안 털어도 된다고 하는데 털었을 때와 안 털었을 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음. 음.
그러면 안 털었을 경우에
이제 만약에 지금 얘가 있었는 장소가 여기거든요.
요 화분,
어, 여기 화분인데 요 화분에서 어, 기간이 오랫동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화분에 흙이 일 년 이상 되었다 라고 생각이 들면 털고 심는 게 맞아요. 근데 어, 일 년 안쪽이다, 화분갈이 한 적이 얼마 안 됐다 그러면 뿌리에 여기에 붙어 있는 흙을 같이, 같이 옮겨서 그대로 심어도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화분이 오래됐을 때, 아, 오래되지 않았다. 음, 예, 알겠습니다.
요 밑에 깔 거 요거 흙 좀 주세요.
음, 여기 보이는 건 지금 휴가토입니다. 우리 보통 관석이라고 하는데 요건 지금 어, 파란색 포, 보통 이게 색깔에 따라서 굵기가 다른데 파란색 포입니다. 아마 에스 사이즈일 거예요.
음, 음, 요 밑에 음, 음, 배수가, 음, 됐어, 됐어.
소, 어, 소립. 요 밑에다가 살짝 깔아서 배수가 되게끔 많이 깔지 말고 딱 한 켜만 들어가도 됩니다.
음.
또 깔고
깔고 이렇게, 음,
어, 흙 넣고,
넣고 비스듬하게 요렇게 해서.
아, 요거 흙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어, 떡시루처럼 켜, 한, 한 켜 한 켜 쌓여 있는데 요거를 다 섞어서 사용해도 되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사실 여자 몸으로서는 좀 힘이 들거든요.
음.
그, 그러니까 중간중간 필요한 만큼만 섞어서 쓰고 있는데 이 섞을 때 비율이 어떤지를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힘들어요. <laughs> 그렇지.
사장님은 사장님만의 흙 비법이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도 써도 되는 겁니다.
노하우가 있어서 그래.
여러분들이 만약 하실 것 같으면은 어, 전체 양을 다 배합해서 넣고 섞어서 조금씩 덜어서 쓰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흙에 대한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는 이 방법, 이 방법이 최고입니다. 조금 조금씩 계속해서 요런 비율. 상토가 약간은 조금 적은 듯 하면은 추가하면 돼요. 근데 너무 많으면 다른 재료를 또 추가해야 되니까 그것도 안 좋을 것 같고. 지금부터 보여드리겠다. 다시 이거 들어가서
음. 뿌리가 이렇게 한 줄기에서 많은 줄기가 있진 않은데 그래도 심을 때 뿌리끼리 이렇게 모아서 막 뭉쳐 있는 것보다 이렇게 펴서 활착이 잘 되게끔 이렇게 심어요.
음, 뿌리는 뭉쳐있는 것보다는 부채처럼 전체를 골고루 다 펴져서 심는 게 다육이 활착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모여있으면 좋은 줄 알고 똘똘똘똘 뭉쳐서 넣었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누웠으니까 방향이, 뿌리 방향이 이렇게 사선으로 있겠죠, 그죠? 그러면 요 핀셋으로 뿌리가 더 펼, 펼쳐질 수 있게 이렇게 잡는 것도 방법이에요.
음, 여기서부터는 사실 좀 개인적인 노하우가 많이 필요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데에서는 내 나만의 손 놀림이 좀 필요한 그런 기술이 들어가는 작업이에요.
그리고 이제 지금 흙은 털었지만 뿌리를 상처, 뿌리에 상처가 나게끔 이렇게 어, 뜯어내거나 잘라내거나 하지 않아서 지금 화분갈이를 해서 새 흙으로 심었을 때 물주기를 바로 해도 되는 상태고, 또 만약에 뿌리를 잘랐거나 끊었거나 뜯었거나 할 때는 한 일주일 지나서 뿌리가 상처가 아물고 난 뒤에 하면 되고, 또 아, 나는 이것도 저것도 헷갈린다 그러면은 무조건 그냥 일주일 있다가 주는 게 안전해요.
예. 음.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뿌리가 우리가 손을 대, 뿌리를 흙만, 아, 뿌리가 작은 잔뿌리든 큰 뿌리든 우리가 잘랐을 때는 일주일 기다리고, 뿌리를 손 대지 않았을 때, 뿌리는 그대로 사용해, 아, 그대로 심었을 때는 이 아이를 물을 바로 줘도 된다는 겁니다.
예. 음.
그래도 물 줄 때 너무 많이 주는 것보다는 옮겨 심었으니까 살짝만 주는 게 좋겠죠, 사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만약에 얼굴에 비해서 화분이 작으면 이 화분에 물이 이렇게 가득 차도 상관이 없지만 얘는 나중을 생각해서 어, 얼굴보다 분이 조금 더 크단 말이라. 그래서 요 화분이 크다 싶으면 이 얼굴에 비해서 화분의 이 그 무게나 요 크기가 많, 이렇게 흙이 많기 때문에 요 얼굴에 맞게끔 물주기를 하는 게 좋아요.
음.
화분에 맞게끔 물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물을 줄 때 화분 크기를 생각하지 말고 다육이 크기에 맞게 물을 줘라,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유치원생이 마시는 물 양과 어른이 마시는 물의 양이 다르다는 그, 그 말씀이시죠?
어. 그렇죠.
아, 예.
어, 그리고 뿌리가 지금은 이렇게 뭐라 그러지? 얼굴에 비해서 뿌리가 너무 많거나 이렇게 튼튼하거나 이러면 되는데, 화분갈이를 할 때 얘 뿌리 상태를 우리가 봤잖아. 그죠?
그죠?
그러니까 얘 뿌리 상태에 맞게끔 물주기를 하는 게 좋아. 그리고 만약에 물을 과하게 줬다, 아, 내가 오늘 주다 보니 너무 많이 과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 물 주는 다음 기간을 조금 더 길게 잡는 게 좋지.
알겠습니다. 음,
요 흙이 마를 때까지.
음.
그러면 좋아요. 예.
혹시라도 물을 많이 줬으면은 다음까지 물 주는 주기를 조금 늘리라는 말씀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요거, 어, 화분 갈이 다 했고, 어, 화분에 물 주는 것도 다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네, 차차님이 물 좀 한번 줘보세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아, 이제 물 줄이게 요거 이용해서 이제 물 주겠습니다. 한번 사장님 보여주세요.
음. 뿌리가 한 십 센티미터 된다고 봤을 때 아까 십 센티미터까지 안 됐거든요. 어, 십, 네, 오 센티미터 정도 됐으면 요 물이 오 센티미터까지만 내려갈 수 있게 한 바퀴, 두 바퀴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예. 음, 요렇게.
요 정도로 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물을 줄 때에는 화분 크기보다는 다육이의 크기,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은 유치원생은 유치원생이 먹을 양만큼, 어른은 어른이 먹을 양만큼, 요 다육이 크기에 맞춰서 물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다육이 심고 물 주기까지 해봤습니다.
어, 지금 보는 아이는 요거 기적입니다. 기적금. 기적금을 지금 여기 보시면 치실을 이용해서 적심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리고 요, 여러분 적심하기 전에 치실을 보시면은 치실은 꼭 새 거를 사용하세요. 먼저 한번 사용한 거 말고 재사용하지 마시고 꼭 반드시 새로운 치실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처음 치실에는 어, 윤활제가 발려져 있거든요. 치아와 치아 사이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 윤활제가 발려져 있기 때문에 어, 유, 새로운 치실을 사용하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여기는 또 우리가 추가로 윤활제를 더 발라놓은 상태입니다. 지금부터 요거 또 한번 커팅해 볼게요. 지금,
떨립니다, 차차님.
지금 여기 보면은 치실이 들어가는 게 보입니다.
<laughs> 왜 찍으세요? <laughs>
다몽사장님이세요. 예, 계속해.
찍지 마세요.
어, 지금 안에 들어갔는데 지금 뭐, 지금 일 단, 이 단 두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일 단, 이 단 두고 치실, 어,
찌지직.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지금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렸어요. 잎장이 찢어지는 소리가 아직까지는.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쪽과 이쪽, 그러니까 완전 반대 방향에서 잡아당기고 있는데
지금 차차님께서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듣고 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지금 소리만 듣고 있어요. <laughs>
아직까지 잎장이 찢어지는 그런 소리는 하나도 안 들렸습니다.
지금 느낌은 좋은데 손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느낌이 좋은데 저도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나도 몰라요. 사장님 저도 몰라요. <laughs> 자릅니다.
네.
근데 당길 때 한꺼번에 힘을 주고 당기지 말고 약간 요렇게 힘 조절을 하면서, 지금 여기가 또 화분이 아니고, 아이 깜짝이야.
어? 딱 소리, 방금 딱, 딱 소리가 들렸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화면에 들어갔습니다.
화분이 아니고 여기 지금 밭이어서 자르기가 좀 힘들었어요.
예, 맞, 그건 맞습니다. 이거 한번 두, 들어 올려주세요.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들어야 됩니다.
아니 드는데 그러면 차차님이 짜자잔 하세요. 그럼 내가 들게.
<laughs>
<laughs> 시작.
예, 개봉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 진짜 깨끗하게 잘
짜자잔.
와.
잘렸습니다.
우와.
잎장 보시면은 상처 하나 없고, 또 밑에 보면 밑에 잎장에 상처 하나 없습니다.
이야, 역시 고수님은 틀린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치실을 사용할 때는 꼭 재사용하지 말고 한 번만 사용하시고, 한 번 사용할 때에도 윤활제가 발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한 번 더 발랐기 때문에 요런 면에 보시면은 지금 이게 접합 부위, 이 잎장과 위에 잎장의 사이에 붙어 있는 부위인데 이 사이로 윤활제가 아, 윤활제가 발린 치사, 치실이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가 상처 없이 잘 잘렸습니다.
음, 그렇죠. 윤활제는 아니고 요게 아니. 음. 그리고 요 색감이 요 분이 있고 없고 차이는 입장 입장이 너무 붙어 있어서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제 실이 들어갔을 때 지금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볼록하게 잘렸잖아요.
음, 그렇죠. 음. 네.
이러면 여기가 너무 볼록해 버리면 여기 생장점을 놔두고 잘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볼록하지 않고 아래쪽으로 들어가게 잘리는 게 좋은데, 이거 운에 맡겨야지 어쩌겠어, 그지?
음. 그렇죠. 눈에 안 보이니까.
예.
근데 어쨌든 엉덩이도 깨끗하고 둘이 같이 한번 보여주십시오.
근데 이제 여기, 어. 근데 여기가, 예, 여기가 조금 쏙 들어가게 잘렸잖아요. 이러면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
그렇죠. 아, 맞아요.
예.
입장 떨어짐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그리고 나중에 생장, 아까 말씀드린 그 생장점이 좀 없을 수도 있고.
예, 그렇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진짜 깨끗하게 입장에 상처 없이 커팅이 잘 됐습니다.
음.
오늘 기적금 화분도 분갈이도 하고 기적금도 한번 적심해 봤습니다.
네, 주인님 계실 때 잘랐는데 축하드립니다. 잘 잘라져서.
다봉사님 감사합니다.
네.
사백오십일 번입니다. 아, 실버금. 요 아이 레오파드 실버인데 어, 색감 보시면은 붉은 색감이 유독 어, 발현이 잘 된 레오파드 실버입니다. 수형도 반듯하고 환엽 입장 가지고 있는 어, 레오파드 실버. 여기 뿌리 당연히 튼튼하고 요 아이는 보너스 있어요. 뒤쪽 보니까 자구 이렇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얼굴 굉장히 반듯하게 잘생긴 레오파드 실버입니다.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온 어, 사백오십일 번 레오파드 실버입니다. 사백오십이 번 어, 이 아이는 도감마리아 쌩얼. 얼굴 전체 반듯하게 생겼고 입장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께 도톰하게 성장했고 층수도 지금 좋네요. 보니까 층수까지, 그리고 수형, 복륜금, 그리고 여기가 가지고 있는 층수까지 좋은 이 아이 도감마리아. 요거는 사이즈가 재보니까 지금 요 칠 센티미터가 나오고 있어요. 어, 사백오십이 번입니다. 도감마리아 쌩얼 칠만 원이에요. 사백오십삼 번입니다. 행복마리아 생얼, 쌩얼. 이 아이 환엽 가지고 있는 복륜금의 행복마리아입니다. 뿌리 지금 튼튼하게 잘 내린 것 같아요. 옆에서 보시면 층수 볼 수 있고 복륜금 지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한번 빼고 크기 재볼게요. 아, 요렇게 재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 사백오십삼 번 행복마리아 쌩얼입니다. 사백오십사 번 도감마리아 쌩얼입니다. 어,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은 별 모양, 어, 딱 오각형 형, 형태 이루고 있는 여기가 한 개, 양쪽 팔, 요 다리 이렇게 해서 오각형 반듯하게 잘생긴 도감마리아 쌩얼입니다. 입성 보시면 입성 도톰하고 이렇게 반듯한 얼굴.
뿌리도 지금 튼튼하게 잘 내렸습니다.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입니다. 사백오십사 번 도감입니다. 사백오십오 번 몰개인, 어, 복륜금. 요 아이 얼굴 잘생겼고, 그리고 아이 가지고 있는 입장이 이렇게 환엽 입장 가지고 있습니다. 복륜금 또렷하게 들어가 있고, 옆모습 보여드리면 입장 두께 한번 봐주세요. 진짜 두껍게 또 남다른 입장을 갖고 있는 몰개인 복륜금입니다. 뿌리 튼튼하게 잘 내렸어요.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왔고 사백오십오 번 몰개인입니다. 십만 원이에요. 사백오십육 번입니다. 어, 몰개인 군생. 먼저 이게 모주이고, 모주는 굉장히 큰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가 되는 크기의 모주 사이즈고, 복륜금, 복륜금 잘 들어가 있는 모주. 그리고 자구가 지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입니다. 요 네 개에서 이렇게 보면은 요 두 개는 지금은 금기가 보이지 않는 무지이고, 왼쪽에 보이는 아이 복륜금 확실하게 잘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 아이도 복륜금 확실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크기 한번 재볼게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작지 않은 크기이고, 요건 요래 재볼게요. 옆에 다른 아이가 자꾸 걸리는데 요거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보면은 어, 총 사 두에서 두 개가 복륜금. 사백오십육 번입니다. 몰개인 군생 십일만 원이에요. 사백오십칠 번입니다. 아, 요 아이는 기적금. 아, 지금 요 아이는 제가 오늘 특가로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사이즈가 지금 십일 센티미터가 되는 크기의 아이고, 복륜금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고, 층수 보여드릴게요. 층수도 좋은 아이입니다. 사백오십칠 번 기적금, 요 아이 삼십만 원이에요. 사백오십팔 번입니다. 아, 요 아이는 곰마리 아이고, 현재는 이제 실뿌리 눈 트인 아이예요. 사이즈가 굉장히 큰 아이입니다. 아, 요 아이 사이즈가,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가 되는 크기의 아, 곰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보시면은, 아, 수형물로 반듯하고 금발현도 전체적으로 발현된 아이. 사백오십팔 번입니다. 곰마리아. 사백오십구 번입니다. 에보니 복륜금. 요 아이는 여러분이 좋아하신 노란색 색감이 들어가는 에보니 복륜금이고, 어, 녹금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하죠. 요 아이 보면은 어, 전체적으로 지금 금발이 다 돼 있고 수형도 반듯하게 잘 성장한 에보니입니다. 뿌리 확인시켜 드릴게요. 뿌리도 튼튼하게 잘 내린 아이. 아, 사이즈 칠 점, 아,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까지 있네요. 보니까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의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사백오십구 번이에요.
사백육십 번입니다. 에보니 복륜금. 어, 이 아이는 지금 실뿌리가 나서 뿌리가 활짝 하고 있어요. 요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어, 지금 이 아이는 무엇보다 복륜금 굉장히 또렷하게 잘 발현된 에보니입니다. 근데 이런 입장 보면 에보니 치고는 입장이 좀 폭이 좀 넓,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속입장까지도 복륜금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고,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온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사백육십일 번입니다. 에보니. 어, 이 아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에보니 녹금. 색감 보시면은 반짝반짝한 입장이 입장 전체적으로 또 발현 뿌려, 진주가루 뿌려진 것처럼 뿌려져 있고, 녹금도 진하게 잘 들어가 있는 에보니입니다. 아, 예뻐요 진짜. 어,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지금 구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의 에보니 사백육십일 번입니다. 사백육십이 번입니다. 레오파드. 요 아이 레오파드인데 지금 요거는 꽃대예요. 요 부분 요런 거는 꽃대 나온 거를 아직 하엽지고 있는 중입니다. 요 아이 수형 이렇게 예쁘게 잘 성장했고 환엽입니다. 환엽에 그리고, 어, 입장 가지고 있는 레오파드. 층수가 좋아서 요 아이 바로 적심해도, 어, 되는 층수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 지금 요 아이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십일 나오는 사백육십이 번 레오파드입니다. 사백육십삼 번입니다. 레오파드 실버 군생. 어, 왼쪽, 오른쪽 요 두 아이는 수형도 완벽하고 금도 완벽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동생 하나가 여기 있어요. 요 아이는 지금 보니까 동생은 아직까지는 금발현은 안 보이고 있어요. 왼쪽에 보이는 요 아이 얼굴 반듯합니다. 실버금 확실하고 요 아이도 수형 반듯하고 실버금 확실합니다. 요 두 아이 모주 크기는 모주 크기는 한 십 센티미터 되고, 여기 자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구 사이즈는 약 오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요 두 아이하고 뒤에 동생이고 총 삼 두짜리 레오파드 실버. 사백육십사 번입니다. 아, 알에스금. 어, 완벽한 금 가지고 있는 알에스입니다. 알에스 보면은 이 정도 금 아니고 금 조금만 들어가도 가격대가 있는데 요 아이 또렷한 복륜 가지고 있어요. 어, 사이즈 지금 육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 알에스입니다. 사백육십사 번 알에스 금입니다. 사백육십오 번입니다. 주피터금. 요 주피터는 지금 금 발현 보시면은 주피터의 금이 이 정도 발현된 게 잘 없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현재 실뿌리입니다. 활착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거 말씀드리고, 아, 옆에서 보셔도 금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입장에 금 발현 잘 발현됐습니다.
요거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입니다. 사백육십오 번 주피터입니다. 사백육십육 번입니다. 러블리금. 어, 요 아이는 지금 실뿌리 눈에 튀었어요. 이제 실뿌리 내려서 활착하면 되는 아이입니다. 어, 요 아이 보시면은 색감 진짜 예쁘게 발현 잘 된 러블리금이에요. 복륜금도 또렷하고 요런 핑크 색감, 그리고 노란빛 색감, 녹, 그리고 요거 다 합쳐가지고 정말 조화가 좋은 러블리금입니다. 러블리금은 저렴한 아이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요 아이 예쁜 색감만큼 진짜 러블리한 그런 다육이에요. 어, 요 아이는 지금 크기 한번 재볼게요. 어, 아이고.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의 러블리 금입니다. 요 아이는 십이만 원이에요. 사백육십칠 번입니다. 요 아이는 카사노바. 카사노바 지금 요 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얼굴 보시면은 카사노바 입장이 이 정도면 환엽이죠. 그리고 요 아이 얼굴도 반듯하게 생겼고, 아, 카사노바는 입장 틀어짐이 있습니다. 아까 말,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입장이 여러 방향으로 어, 방향이 삐쳐나 있는데 꼭 사람이 한 사람한테 정착하지 못하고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카사노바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은데 요 카사노바 얼굴 반듯하게 나온 아이입니다. 이렇게 재볼게요. 사이즈는 지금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카사노바 사백육십칠 번입니다. 사백육십팔 번입니다. 수정마리아. 요 아이 입장 진짜 깨끗하게 발현 잘 되어 있는 수정마리아예요. 색감이 진짜 수정처럼 맑고 투명하고 깨끗한 입장 가지고 있는 수정입니다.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는 지금 흙이 제가 이제 흙 턴다고 바람을 불었는데 하나 날아들어간 것 같아요. 다시 요 수정마리아 복륜금 어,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백육십팔 번 수정마리아입니다. 사백육십구 번입니다. 엘크혼 철화. 요 아이 사이즈나 물론 크기나 모든 면에서 뛰어난 아이예요. 철화 엮기 이렇게 좋고, 그리고 좌우폭 크기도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되는 크기의 엘크혼임 철화입니다. 요 아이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층수도 좋고 입장도 멋있게 잘 성장한 엘크혼이고 진짜 예뻐요. 사백육십구 번입니다. 사백칠십 번입니다. 레오파드. 요 아이는 지금 입, 입장 보시면 입장 숫자 굉장히 많아요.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층수 좋고, 금의 발현은 밑에까지도 지금 발현되어 있는 레오파드예요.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현 진짜 잘 된 것 같습니다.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예쁜, 아 진짜 예쁜 레오파드입니다.